축구 경기를 하다 화가 나서 벌어진 전쟁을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지식스토리입니다. 이번에는 엄청나게 어이없는 이유로 전쟁이 벌어진 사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거의 모든 분들이 한 번쯤은 축구를 해봤으리라 생각합니다. 아무리 동네에서 하는 축구라도 이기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을 수밖에 없죠. 이렇다 보니 동네 축구에서도 가끔 아이들끼리 실랑이가 붙는 경우들이 있는데, 국가가 이런 행동을 했다면 과연 믿어지시나요? 역사적으로 모든 나라를 보아도 쉽게 알 수 있듯이 국경이 맞닿은 나라는 웬만해서 사이가 좋지 못합니다. 당연히 국경 분쟁을 시작으로 경제나 정치, 역사 문제들이 복합적으로 얽히고 설켜 좋지 못한 감정을 가지고 있죠. 오늘의 주인공인 두 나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중앙아메리카에 위치한 엘살바도르와 온두라스는 과거 스페인의 식민지였는데요. 그렇다 보니 두 국가는 모두 스페인어를 기반으로 같은 언어를 사용했고 지리적으로 인접해 많은 교류가 있었습니다. 교류가 잦은 만큼 서로 간의 이해 충돌도 쉽게 발생했는데, 대표적으로 태평양 연안에 있는 무인도를 두고 서로의 땅이라고 다투었죠. 이 무인도의 영토 분쟁과 더불어 영해 분쟁이 지속되었습니다. 바다뿐만 아니라 스페인으로부터 독립하며 국경 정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육상에서의 국경 문제도 동시에 존재했죠. 이런 국경 문제는 표면적인 문제였을 뿐 진짜 문제는 따로 있었습니다. 엘살바도르는 온두라스의 반의 반도 되지 않는 좁은 국토를 가졌지만 인구는 1.5배나 많았습니다. 이렇게 높은 인구 밀도를 갖고 있었음에도 엘살바도르는 많은 인구를 부양할 수 있는 정책을 내놓지 못했고 많은 국민이 가난에 허덕이는 신세가 되어버립니다. 엘살바도르 국민들은 대부분 농사를 지었는데 안 그래도 좁은 땅을 소수의 부자가 독점하고 있어 더 살기 힘들어지는 판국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둘씩 국경을 넘기 시작하죠. 앞서 설명했듯 두 국가 간 국경 문제가 계속 발생해왔는데 이런 혼란에 틈타 많은 수의 농민들이 온두라스로 넘어가 불법 농사를 짓게 되는데요. 이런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 무려 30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온두라스로 넘어간 것입니다. 온두라스는 이런 불법 경작에 굉장히 많은 반발을 했지만 엘살바도르는 이런 문제를 해결할 생각 자체가 없었죠. 심지어 남의 땅에서 농사지어 경제에 보탬이 되니 엘살바도르는 좋기만 했을 뿐이었습니다. 이렇게 두 국가가 많은 분야에서 큰 마찰을 빚고 있었지만 둘 중 한 국가가 확실하게 강력한 것이 아니었기에 갈등은 훨씬 더 심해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와중 1970년에 멕시코에서 월드컵이 열리게 되었고 1969년 중앙아메리카 지역 월드컵 예선전을 치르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몇 되지 않는 중앙아메리카 국가들 중에서 엘살바도르와 온두라스가 맞붙게 되었고 온두라스 지역에서 첫 번째 경기가 열렸습니다.
1969년은 비행기나 다른 교통수단이 많이 발달된 시대가 아니었기에 온두라스까지 가서 축구를 응원할 국민들이 많이 없었고 경기장은 말 그대로 온두라스 팬들의 소굴이었습니다. 엄청난 분위기에 압도된 엘살바도르 축구팀은 1대0으로 패배하는 치욕스러운 결과를 얻었습니다. 당시 두 국가 간의 스포츠 시합은 우리나라의 한일전과 비슷한 느낌이었기 때문에 1대0으로 패배한 결과는 정말 받아들일 수 없었죠. 2차전은 반대로 엘살바도르에서 열렸고 마찬가지로 엘살바도르의 팬들에게 압도되어 온두라스가 3대0으로 패배했습니다. 심지어 이때 해설진들도 너무 몰입해서 제정신이 아니었는데 온두라스가 지고 있으니 온두라스 해설진이 엘살바도르 선수들에게 저주를 내려달라고 방송에서 기도를 했을 정도였습니다. 그만큼 이 경기에는 감정이 많이 이입되었다는 것인데요. 경기가 끝나자 온두라스 관중과 엘살바도르 관중은 서로 욕설을 해대며 싸우기 시작했고 얼마 지나지 않아 경기장에서 치고받고 싸우는 난투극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원정 경기를 온 온두라스 팬들은 수적 열세였고 당연히 다수의 엘살바도르 사람들에게 신나게 두들겨 맞았습니다. 이렇게 신나게 두들겨 팬 엘살바도르 사람들은 온두라스 사람들을 국경 밖으로 추방해버리기까지 하는데요. 축구 경기에서도 지고 피 터지도록 두들겨 맞고 심지어 국경 밖으로 추방당하는 수모를 겪은 온두라스는 화가 머리끝까지 치밀어 오르게 됩니다. 그렇게 온두라스 내에 있는 엘살바도르 사람들을 보이는 족족 폭행하는 사건이 벌어졌죠. 앞서 설명했듯 엘살바도르 사람들은 무려 30만 명이나 온두라스에 들어가 불법 경작을 했는데 수만 명이나 되는 엘살바도르 사람들이 온두라스에서 두들겨 맞으니 엘살바도르도 눈이 뒤집히게 됩니다. 두 국가는 더 이상 이성적인 판단을 할 수 없었고 상호간 무역 금지, 출입국 금지 등을 강행해 외교 관계가 크게 흔들리게 됩니다. 그리고 무역 금지 이틀 뒤 엘살바도르는 온두라스에 있는 자국민을 무차별적으로 폭행했다며 국제인권위원회에 신고했고 두 국가 간의 관계는 파국으로 치달았습니다. 결국 두 국가는 1969년 6월 23일에 단교해버리죠. 양 국가에 있던 대사관을 철수시키고 완전히 문을 걸어 잠갔습니다. 대화의 창이 닫힌 채 시간은 흘러갔고 월드컵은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두 국가는 두 번의 예선전을 치렀지만 한 번씩 이겼기에 마지막 한 개의 경기를 더 진행해야 했고 두 국가 중 어디에서 경기를 치러도 난장판이 될 것이 불보듯 뻔했습니다. 결국 축구연맹은 제3국인 멕시코에서 축구 경기를 진행하기로 했죠. 3차전이 열리자 온두라스와 엘살바도르 관중들이 물밀듯 몰려왔고 목숨을 걸고 응원을 시작했죠. 멕시코는 분명 사태가 일어날 것이라고 생각해 관중 수보다 많은 경찰을 경기장에 배치했을 정도였습니다. 경찰 덕분에 관중들의 싸움은 일어나지 않았지만 축구 선수들끼리 서로 소림 축구처럼 이종 격투기를 시작했고 선수들은 피투성이가 되어가며 게임이 진행됐습니다. 결국 3대2로 엘살바도르가 경기에서 승리하게 되죠.
온두라스 국민들은 이 결과에 분노했고 자국에 있는 엘살바도르 사람들에게 더 심한 무차별 폭행을 가합니다. 온두라스 정부도 국민들이 엘살바도르 사람들을 때리는 것을 전혀 말리지 않고 방관하고 있었습니다. 이미 한 차례 얻어맞은 엘살바도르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고 온두라스 영토 내에 있는 자국민을 보호한다는 명분으로 1969년 7월 13일 선전포고를 해버립니다. 축구 예선전을 시작한 6월 8일로부터 한 달 만에 전쟁으로 이어지기까지 두 국가 간의 사이가 급속도로 악화되었죠. 엘살바도르는 선전포고문을 보냄과 동시에 새벽에 일제히 포격을 가했습니다. 동시에 12,000명에 달하는 육군 병력이 국경선을 넘었죠. 당시 온두라스의 국력이 한 수 위였고 국력에 걸맞게 군사력도 온두라스가 우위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기습적으로 감행된 포격과 공격에 온두라스군은 정신을 차리지 못했죠. 전쟁은 생각지도 못했던 상황이라 군의 상태가 개판이었고 전열을 가다듬는데도 엄청난 시간이 걸렸습니다. 심지어 온두라스 육군 중 한 부대는 있어야 할 병력의 반 이상이 없었는데 사실을 확인해본 결과 군 간부들의 비리 때문이었습니다. 군을 유지할 돈을 횡령해 군대의 일부가 없었던 것이죠. 이런 비리는 온두라스의 곳곳에서 발견되었습니다. 비록 국력과 군사력이 우위에 있었다고 할지라도 이런 개판인 군대로 전쟁을 이기는 것은 무리가 있었습니다. 결국 온두라스의 수도까지 폭격당하는 치욕을 겪으며 군은 후퇴를 반복하고 있었죠. 미국은 이 사태를 근처에서 지켜보고 있었고 이런 말도 안 되는 전쟁을 빨리 끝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지금 쿠바나 소련 때문에 정신이 없어 죽겠는 마당에 미국 앞마당에서 전쟁을 치르고 있었고 이 전쟁이 지속되어서 좋을 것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결국 미국은 양 국가에 경제적 압박을 넣으며 빠르게 전쟁을 그만두게 만들었고 개전 100시간 만에 전쟁은 끝이 났습니다. 물론 미국이 그만하라고는 했지만 국경 부근에서 꾸준히 군사적 마찰이 이루어졌고 미군이 직접 개입하고 나서야 전쟁이 완전히 끝났습니다. 이로 인해 두 국가 중 그 어느 나라도 승리하지 못했지만 온두라스는 수도까지 공격받고 아무 반격도 하지 못한 채로 끝나 사실상 온두라스가 패배했던 전쟁이죠. 이후 온두라스는 엘살바도르가 전쟁을 일으킨 사실이 너무나 얄미워 30만 명이나 되는 불법 거주 중인 엘살바도르 사람들을 내쫓았고 동시에 30만 명이나 되는 빈민층이 엘살바도르로 몰려왔습니다. 당연히 이는 국가 경제에 굉장히 좋지 못한 영향을 끼치게 되었고 이후 엘살바도르는 점점 쇠퇴하는 길을 걷게 됩니다. 말 그대로 축구 때문에 벌어진 이 전쟁은 축구전쟁 또는 100시간 전쟁으로 불리는데요. 사실 표면적인 전쟁 요인은 축구지만 정확한 전쟁의 원인은 축구가 아니었습니다. 온두라스와 엘살바도르 모두 소수의 지배층들이 부를 독점하고 있는 구조였기 때문에 사회에 불만이 항상 많았습니다. 두 국가는 이런 사회의 불만을 외부의 적인 서로에게 돌려버리게 되었고 자연스럽게 모든 국민들은 자신의 정부가 아닌 상대 국가를 싫어하고 원망하게 되었습니다.
게다가 영토 분쟁과 정치 갈등으로 많은 앙금이 있었고 이런 모든 악조건들이 축구라는 사건 때문에 터져나온 것입니다. 이후 두 국가는 10년 후인 1980년 평화협정을 맺어 그간 쌓아온 앙금을 풀긴 했지만 아직까지도 무인도에 대한 영토 분쟁은 지속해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계에서 가장 어이없는 전쟁, 축구 전쟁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식스토리였습니다.